머리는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. 우리 옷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? 머리 스타일. 숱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잖아요. 그래서 너무 이제 긴 거는 안 어울려요. 길면 얘가 이제 모발 무게에 인해서 이제 그 볼륨이 죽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적당한 길이를 남겨둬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한 요 정도 자르겠습니다. 위에 부분. 옆부분 봤을 때도 한 요 정도 자르겠습니다. 네. 뒤에 잔털 부분은 조금 살짝 밀어드리겠습니다. 뒤에 길이는 한 일 센티미터 자르겠습니다. 평상시 드라이 하십니까? 어.
앞머리 가르마 놓은 쪽이 여기요?
왼쪽.
이쪽이요? 이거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곱슬기가 있어서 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뒤에 드라이 하실 때. 왜냐면은 남반사 되니까 살짝 피시고요. 앞머리는 살짝 다듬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길, 기는 건 아니에요. 지금 상태 봐서는. 앞머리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. 지금 짧아요. 요건 이제 앞머리는 한 이제 한 달, 두 달 이제 기르시는 게 더 이쁘거든요. 좀 기르세요. 위에만 한 요 정도 자르겠습니다. 예, 머리 말리고 보겠습니다.
음, 곱슬기가 있어서 괜찮네요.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이제 볼륨이 줄어드니까. 그러면 여기 이제 곱슬기 있는 상태에서 살짝만 드라이 하시면 이쁜 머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.
머리카락 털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에 머리가 중요하거든요. 막 갈라지잖아요. 이 부분 볼륨이 너무 세니까 일단은 먼저 방향 먼저 잡아주고요. 드라이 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잡냐면요. 얘는 이쪽으로 막 가잖아요. 그럼 살짝 이쪽으로 비틀어서 이제 말리시면 돼요. 일단 뿌리부터 잡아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드라이가 잘 나오거든요. 한 번에. 자, 뿌리가 이 정도 뿌리면 될 것 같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잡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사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뒤, 뒤통수가 예쁘게 생겨서 예뻐요. 그럼 이제 잘만 잘라주면 뒷머리가 완전 이쁘게 나오거든요. 볼륨 뿅 살거든요. 그런데 숱은 그렇게 많지 않, 않은 편인데 좋은 점은 뭐냐면 남들처럼 그렇게 바싹 두피에 가라앉지 않았어요. 그럼 여기서 층만 잘 내주고 요거 이제 볼륨만 잘 살리면요, 이제 예, 예, 우아하고 이쁜 이제 머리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제가 드라이 하는 거 보면요, 간단해요. 어디 이제 요 정도, 세 손가락 요 정도만 볼륨 살리세요. 다른 데 살릴 필요 없어요. 요 정도 살리고요. 앞머리 보이셨죠? 이 부분 먼저 뿌리를 잡아주고, 이제 그다음에 흐름을, 흐름을 다시 잡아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은 흐름 됐잖아요. 그럼 이 부분 다시 볼륨 살려서 살짝 넘어가면 볼륨이 생기잖아요. 그리고 이쪽 보면요, 이게 많이 떠요. 그래 조금 짧고 이 부분 조금 길면 더 이쁘거든요. 그래서 한 이제 두 달 정도 길러라는 거예요. 여보, 예, 여보 좀 기르세요. 예, 좀 길러서 이 부분 좀 기르면요, 더 이쁜 이제 머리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머리는 이제 조금 짧거나 좀 아쉽다 하는 편이 있는데, 예, 여기 부분에서 우리 층을 잘 잘라주고 이제 보시면 이제 이쁜 머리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숱이 적다고 이제 그 질감 처리 안 하는 거예요. 이거 이제 딱 봐서 모발이 어느 부분이 질감이 들어가야 된다. 근데 이제 모발, 모, 모발이 적으면 어떻게 해야죠? 질감 처리 조심해야죠. 이 부분에서 머리카락 없어지면 다시 자라나지 못하니까 이 부분에서는 진짜 이제 중요하게 이제 여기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염색이랑 많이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예, 꼭 이제 에센스 발라주시고요. 그리고 그 뭐 이제 끝에만 발라주세요.
음.
왜냐면 많이 바르면 이제 볼륨이 팍 죽어버리니까. 그리고 왁스나 젤이나 이런 거는 이제 사모님한테 안 맞고요.
아, 있었구나.
이제 에센스, 예, 에센스. 그리고 이제, 에, 스프레이, 스프레이는 고정하는 거 있잖아요. 머리가 막 날아다니니까 바람 불잖아요. 고정하기 때문에.
그러면 상, 괜찮아요? 그래.
예, 스프레이는 이제 이렇게 쉬, 바깥에서 뿌리시면 되죠. 살짝 뿌리시면 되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지금 이제 머리가 어떻게 나왔는지. 살짝 곱슬 이끼가 있어서 참 좋은 편이에요. 왜냐면 실은 이제 이렇게 펌을 해야 되는데, 사모님 같은 거 펌 안 해도 이제 살짝만 조금만 손 보면 이쁜 머리가 나거든요. 뒷머리 여기 왼쪽 보이시죠?
음.
이건 이제 오른쪽. 이게 이제 뒷볼륨이 잘 나와서 사모님 머리 이뻐요. 그래서 커트를 잘해주면 잘 나와요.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내려서 그냥 살짝 드라이 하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할 수 있는 스타일은 귀를 넘길 수 있거나 깔끔하게 하고 싶다. 난 이제 조금보다 이제 치료하는 것보다 그냥 단정하고 깔끔하게 하고 싶다. 그럼 이때는 귀를 넘기는 거예요. 넘기시고 여기 구렛나루 보이시죠? 한 가닥 빼세요. 여기도 한 가닥. 많이 빼지 말고요. 한 가닥만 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이제, 어, 제가 앞머리 잘라놓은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 살짝 내리시고요. 뒷머리를 살짝 가져오고요. 실은 요거 조금 길어야 더 이쁜데 얘는 이제 뭉쳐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살짝 여기서부터 발라주시면 돼요. 옆면 보이시죠?
음.
깔끔하죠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드라이 하기 전에요. 이제 귀 뒤로 넘기시고 이제 드라이 하시면 이 드라이 이제 이렇게 C컬이 이렇게 나와요. C컬이 이제 이렇게 나와요. 이뻐요. 왜냐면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
음.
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볼륨 좀 살리고요. 앞머리 방향을 좀 잡아주고요. 그래 이제 요거 이제
예, 앞머리가, 머리가 없어가지고.
예. 그러니까 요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앞머리 이제 예, 이쁘잖아요. 그죠?
음.
그러니까 이제 머리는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. 왜냐면 우리 옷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? 머리 스타일이에요. 머리 스타일만 잘 해주면요, 이게 이미지가 확 살아나거든요. 어, 봤을 때 이렇게 이쁘고 멋있네요. <laughs> 그, 제가 이제 거울 하나 드릴게요. 이제 보세요. 그렇게 이제 하시면 돼요. 요거 이제 이 부분은 그냥 이제 살짝만 해도 이제 층을 잘 냈으니까 이 부분은 이제 그냥 볼륨 예쁘게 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이제 옆에 하고 이 여기 이제 조금 이제 조심하시면 되고요. 처음에는 그렇게 잘 안 될 거예요. 왜냐면 사람이 내 머리를 만지다 보면 그게 이제 뭐 더 잘 되고 하면 할수록 더 할 수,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뭐 그렇게 크게 어, 이제 어려운 머리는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말아줘도 이제 이쁘게 나옵니다.